또 김대현 배우님의 첫 공연이었어요. 그래서 간단한, 네, 간단하지만 마음껏 얼마든지 마음껏 말하실 수 있는 그런 잠시 감사 인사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예, 아. <clears throat> 네. <clears throat> 네. 아유, 예, 이렇게 예, 잭과 메리와 케일럽 역할로 다시 찾아오게 돼서 저 너무나 예, 즐겁고, 아, 처음에 나오자마자 너무 행복한 거예요. 프랑스 상선이다 노래를 할 때부터 그 뭔지 모르게 이, 계속 웃게 되더라고요. 예, 오랜만에 공연하게 됐는데, 아, 당연히 예, 뭐 긴장도 <laughs> 엄청 많이 했고요. 어, 두 달 만에 다들 두 달 열심히 하고 그 다음에 후반에 투입하려고 그러니까 어, 이게 너무 무섭더라고요. 네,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어, 제가 이 공연 처음에 했을 때 어, 생생하게 기억, 기억이 나는데 그때 그러니까 컨텐츠에서 했을 때요. 그때 첫 번째 할 때 만드는 게 되게 그- 굉장히 고되고 힘들고 그랬는데 행복했던 기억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아까 전에 나올 때부터 그게 생각이 딱 나오더라고요. 아, 그때 처음에 이렇게 행복하, 아, 힘들었지만 진짜 행복하게 했었지. 그러면서 아, 해적 또 못하면 어떻게 되나 생각했는데 어떻게 이렇게 또 스페셜로 와서 이게 관객분들, 예, 우리 가- 함께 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요. 진짜 앞으로 몇 번 안 남았는데 어, 매번 최선을 다해서, 그리고 예, 예, 여러분들이 이제 시간과 귀한 시간 돈 내서 오, 오셨으니까 정말 최고로 멋진 공연 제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절대 후회하지, 후회하지 않게, 그리고 나중에 더 막 십 년, 이십 년 지났을 때도 해적이라는 공연 김대현 배우가 했었다 라고 이제, 이제 생각나게 그냥 이게 조금이라도 <laughs> 진짜 열심히 재밌게 즐겁게 예, 예, 여러분들에게 보답하겠습니다. 예. 다들 추운데 감기 조심하세요. 요즘에 독감이 유행이라서 진짜 장난 아니에요. 정말 감사하고요. 예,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따뜻하게 입고, 극장도 추워요. 따뜻하게 입고 다니셔야 돼요. 그래야지 예, 안 아파요. 다들 조심히 들어가시고요. 전, 전 진짜 너무 그냥 감사하다는 말밖에 없어요. 재밌더라고요, 너무. <laughs> 그 호승이랑도 처음 했는데 막, 어, 이렇게 눈물이 나는 줄 몰랐어요, 저도. 지금도 막 좀 나는데, 어, 이게 이런 작품이구나를 이제 세 번째 딱 이렇게 울더라고요. 얘가 울어서 그래. <laughs>
<laughs> 아니, 아, 너무 또 이렇게 열심히 주시다 보니까 또 저는 주는 거 받기만 했습니다.
아, 그래서, 아, 아. 또 이제 내일 또 있으니까 저는 예, 또 관리 진짜 잘해서 내일 또 예, 멋진 모습으로 다시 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건강 조심하셔야 돼요. 아프지 마시고요. 예, 무조건 건강이 중요한 거예요. 건강에 행복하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강해야지. <laughs> 이제 뭐라 그러는 거야. <laughs> 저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다들 건강 조심하시고, 예, 조심히 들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내일 또 주말이니까 푹 쉬시고 맛있는 거 드시고, 예, 오늘 또, 예, 들어가셔서 야식도 드시고, 아, 야식 안 좋다 그랬지.
<laughs> 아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아니야. 아, 그래, 맞아.
네. 아니 아니요.
호승이가 야식, 아, 아.
드시고 나서 한 여섯 시간 후에 주무시는 게 좋아요. 바로만 주무시지 마시고. 네.
네네네. 알겠습니다. 저희는 이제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너무 호승이 너무 오랜만에 왔는데 잘 해줘가지고 고맙고, 예, 제가 또 같이 계속 하니까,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더 감사하죠. 아유, 제가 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예.
최고였습니다.
네, 즐거웠습니다.
갈까요?
들어가겠습니다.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 땀 진짜 많이 났다.